우리 장선호 청년을 이 자리에 모실 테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장선호, 선호 청년 나오라. 선호 청년, 야 나오라 나오라. 자 그럼 자 이리 앞으로 와, 앞으로. 자 네가 하고 싶은 말, 응. 그 아까 그 공연 때는 다른 말이든 상관없으니까 그 한마디만 해보라. 알겠냐? 자 그럼 해보라. 자.
그런 세상 있을까? 나도 맘속에 그리는 세상, 그 세상으로 나 들어가 보고 싶어. 감았었던 눈을 뜨고 참았던 숨 쉴 수 있는 곳, 내 심장이 마음껏 뛰게 둬도 되는
그런 세상 그 안에 있어. 한 번도 그려본 적 없다 하여도 마음 깊이 꿈꾸는 세상, 네가 바라는 너의 모습을 그려봐. 그런 세상이 있어. 우리가 꿈꾸는 세상,
새로운 세상
어딘가 있을 거야. 그런 세상 내 앞을 막는 것 하나 없는 마음껏 꿈꿀 수 있는 세상, 그녀와 함께 그런 세상, 그런 세상이 있어.
또 나만 빼고 또. 아따 참말로 지금 보시고 계신 이 모습은 1956년 명동의 로망스 다방에서 각자의 그런 세상을 꿈꾸는 아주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저는 없습니다. 저 최홍익이에게도 그런 세상이 있지요. 그 세상은 바로 지금 이들과 함께 있는 이 순간입니다. 마이크 주세요! 내게 생명수를 줘, 이 잔 가득 따라줘, 이 괴로움과 현실에서 날 구원해줘.
내게 생명수를 줘, 이 잔 가득 이 한 잔에 난 또 하루를 살아 생명수를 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한 잔의 술을 마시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숙녀의 옷자락을 이야기한다.
박인환.
내일 또 봅시다. <laughs>